Whoa, I never meant to brag, but I got him where I want him now. Whoa, it was never my intention to brag. This feels so good.
자, CJ 엔투스와 에스케이텔레콤 T1 일 승 중인 CJ, 그리고 이 연패를 찍은 에스케이텔레콤 T1 양 선수의 손에 이 승과 삼 연패 또는 일 승 일 패, 일 승 이 패가 달려있어요. 무엇보다 전상욱 선수가 더욱더 힘든 위치에 있습니다.
부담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어쨌거나 승리는 한 사람일 뿐이에요. 승자 패자로 나눠지는 그런 경기가 되는 거죠.
어떤 폭풍일지 폭풍의 언덕으로 가보지요. 네, 에이스 결정전 시작됐습니다. 먼저 CJ 엔투스의 변형태 선수의 진영입니다. 변형태 선수는 폭풍의 언덕 다섯 시에 위치를 했고요. 파란색 테란이에요. 자, 그리고 세로상으로 배치되어 있죠. 한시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전상욱 선수입니다. 전상욱 선수는 옥색 테란이에요.
아, 일단 뭐 시작 양 선수 뭐 스타일은 좀 판이하게 좀 많이 다르죠. 일단 변형태 선수는 뭐 dropship 뭐 생산하고 터렛 찍고 수비하고 이런 식의 스타일이 아니라 일단은 자신만의 독특한 칼라를 가지고 공격적으로 밀어붙이는 스타일인데, 보통 변형태 선수에게 지는 테란들은 그런 기세에 한번 밀리다 보면은 끝도 없이 밀립니다.
네.
그걸 잘 어, 초반에 호수비로 버텨주면서
야.
그렇죠.
어, 전상욱 선수 특유의 빠른 멀티와 물량으로 승부를 어, 할 것 같은 분위기예요. 일단은요. 뭐 해봐야지 알겠지만 빌드는요.
아,
어, 저기 자, 본인 나름의 어떤 징크스가 있는 모양이네요.
그러게요. 올 때마다 에이스 결정전 하고, 근데, 아, 뭐 이천칠 시즌까지 쭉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천팔 시즌에는 딱 한 경기 했어요.
예.
네. <laughs> 에스케이텔레콤 T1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고. 자, 초반에 양 선수들의 팽팽한 움직임 이후에 과연 양 선수가 갖고 있는 색깔대로 경기를 풀어낼지 아닐지요.
예. 예, 또 양 선수의 좀 어, 지금 부담감이 조금은 다를 것 같아요. 전상욱 선수가 훨씬 더 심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변형태 선수는 꾸준히 자신의 몫을 해주는 반면에 전상욱 선수는 왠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 그렇죠.
좀 부활이라는 표현이 딱 맞을 것 같은, 전상욱 선수 정도 되면은 대부분의 경기를 이겨주면서 가끔씩 한 경기 놓치는 게 바로 전상욱이었는데, 최근에는 왠지 뭐 승리보다는 패배의 수가 조금 더 많았거든요.
그렇죠.
네.
이번 시즌만큼은 다르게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얼마나 많이 크겠습니까?
그럼요.
그만큼 대부분의 선수들은 지금 다 진화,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최상에 있었다고 하더라도 언제 또 밑으로 내려갈지 모르는 게 바로 이 e스포츠판의 어, 이게 뭐랄까요, 정글의 법칙이라고 해야 되나? 선수들이 정말 노력 다 똑같이 노력 안 하는 선수는 없어요. 잘하는 게 중요한 거죠, 정말로요.
네. 자, 네, 전상욱 선수를 응원하는, 네, 팬들이 또 손수건까지 다 들고 여, 염원하는 마음으로 지금 손수건을 들고 계실 거예요.
아, 마이다스. 네, 진짜 나갈 때마다 이기는 마이다스의 손이 돼야죠. 나갈 때마다 지는 마이너스의 손이 되면 안 돼요.
아, <laughs> 또 나왔다.
<laughs> 항상 그 생각하는 게 이렇게 다를까라는 생각이 들고
네. <laughs>
<laughs>
재밌어요.
<laughs> 네.
예. 예, 처음에는 어, 어떤 생각일까? 저 역시도 시청자 입장에서 이렇게 경청을 하게 됩니다.
네,
아, 무슨
아, 예.
네, 그,
얘기가 나올까?
예.
아,
이런 얘기 생각 있잖아요.
왜, 왜 저는 은근한 비난처럼 들리죠?
이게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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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자, 전상욱 선수. 아니, 근데 이천칠 시즌 후기 시즌만 그랬지, 사실 그 이전까지 프로리그에서 언제나 전상욱은 진짜 날아다녔거든요. 아,
그럼요. 에스케이텔레콤 T1의 오버 트리플 크라운의 누구보다도 주역은 바로 전상욱 선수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요. 자, 그런 전상욱 선수의 포스를 이천팔 시즌에 찾아낼 수 있을지. 네. 형태 선수 이겨주삼. 네, 이런 분위기였어요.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일단, 그렇죠.
일단 지금 시작은 같아요.
폭풍의 언덕은 언덕이 아닌 평지로 뻥 뚫린 앞마당 그 입구 넓잖아요. 게다가 평지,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초반부터 대놓고 더블을 하는 것은 부담스럽습니다.
그렇죠.
예, 변형태 선수는 더블 command를 일찍 가져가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고, 전상욱 선수는 원팩 원스타가 뭐 사실 본진에 가스 세 개를 꾸준히 채취한다는 것 자체가 거의 뭐 원팩 원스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쭉 starport까지 올라가는 거 역시나 확인이 되고 있고, 반대로 변형태 선수가 멀티를 먼저 가져갑니다.
하지만 그 에스씨비가 오래 살아남아서 starport는 못 봤더라도 S, 그 가스 채취하는 것도 봤고 나름대로 눈치는 챘을 것 같은데 말이죠. 어, 공격, 오히려 공격적인 전, 전상욱 선수.
예, 그리고
네.
예, 또 예, 변형태 선수는 그래도 어?
변형태에게 말이죠. 어, 에스씨비가 길 막고.
자, 굳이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전상욱.
뒤쪽에 마린도 한 개 더 있어요.
네, 오는 거 기다렸죠, 변형태 선수.
아, 그러나 이쪽 바로 vulture가. 네.
일단 변형태 선수는 에스씨브이가 한번 잡히긴 했지만 앞마당 자신이 command를 짓고 있는 타이밍에 앞마당을 짓지 않고 있었다라면 뭔가 의심해봐야겠죠.
그렇죠.
그럼요.
그리고
투팩 혹은 원팩 원스타.
자, 그래서 한번, 한번 슬쩍
vulture, vulture 계속 눌러야
마린이
찔러봐요.
계속.
많아요, 전상욱.
마린이 많지요. 당연히 많아. 두 배 많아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이거 변형태 위험해.
야,
변형태.
Vulture 추가되고 있나요, Vulture?
전상욱
자, 이러면, 이, 아, vulture 하나.
그래도 위기예요.
vulture 계속 눌러야 돼요, 변형태 선수는.
이러면 앞마당, 앞마당 못 짓고요.
Vulture 하나 더 내려오고 있습니다.
앞마당 못 지어요.
전상욱!
자, vulture 하나 더.
Vulture 세 개까지 추가됐어요.
자, 이러면 계속 전상욱이 밀어붙이니까 공격의 변형태에게 먼저 칼을 빼들었어요.
아, 변형태 선수.
예, 입구에 서플 찍고 Vulture 더 모일 때까지 버텨줘야겠죠.
네, 너무 방심했나요? 이건 너무 큰데요.
자, vulture 안쪽으로 뒤쪽으로 후퇴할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게다가 뭐가 옵니까? 레이스가 올 거예요, 레이스가.
예, 망설이지 말고 Vulture와 레이스 아예 승부를 보겠다는 건데요, 전상욱.
바로 내려오죠.
이야, 비,
자, vulture 체력 많이 빠졌어요.
Armory라도 있나요?
빌드의 압박 더하기.
안쪽에, 안쪽에.
이제 걸다
아, 이제 짓고 있어요.
네.
이제 져요.
늦었어요.
빌드의 압박 더하기 화려한 공격적인 berserker를 상대로 더 berserker틱한 그런 찌르기로 제대로 재미 봤어요.
내가 언제까지나 그렇게 느리고 고음다운 플레이만 하는 건 아니다라는 걸 전상욱이 보여주고 있어요.
예, 그래도 아직 예, 예, 일꾼 피해가 그렇게까지 많지 않다라는 거, 골리앗이 나올 때까지 잘 버티는 게 중요하겠는데요.
자, 레이스.
에스씨브이 계속 어, 옆에 수비하고 한 개 더 추가되죠.
와.
네, 세 개 달라붙, 어, 딱 좋아요, 지금.
예, 그래도 이 정도로만 수비해주게 되면 앞마당 빠른 걸로 보상을 어느 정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잘 막네요. 그러네요. 오히려 역벌처로 좀 재미를 볼 수 있을까요?
자, 변형태 선수의 앞마당은 완성이 됐어요.
어, barrack으로 길 막고, vulture, 어, 좋아요.
예, 앞마당 건설 못하게.
좋아요.
아, 예, 앞마당에 일꾼만 자꾸 빠지는 게 더
까지 추가.
네.
좋았는데요. 아쉽네요,
네.
에스씨브이를 자꾸 빠지지, barrack을 저기서, 나중에 뭐 팩토리 타이밍 때문에 그랬나요?
그 판단은.
왜 저기서, 왜 탱크에게 길을 열어줬을까요?
예, 이런 식이 되게 되면 결국 예, 전상욱 선수가 확실하게 조금 더 좋죠.
의미가 없는데요.
그럼요. 자, 에스씨, 야, 골리앗이 나오긴 했어요.
예, 지금 정면 열두 시, 예, 한 시 지역에 지금 vulture로 아예 들어가서 본진까지 난입을 하겠다는 건가요?
네, 어, 오히려, 에,
자, 본진, 본진 안쪽에 본진 안, 아, 그러나 때맞춰 에스씨브이 길막기 적절했지요.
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변형태 선수가 더 큰 걸 노리기 위해서 vulture 더, 더 추가된 vulture 갖다가 아예 본진으로 들어가겠다는 계산이었는데 그게 아니라 barrack 닫아놓고 앞마당 멀티만 늦췄, 늦췄더라도 충분한 이득이었단 말이에요.
초반에 약간 당황했기 때문에 변형태 선수가 그만큼 갚아주고자 움직였던 건데, 아, 이건 제대로 먹혀들지
예.
네.
않았어요.
그리고 지금 이중 속임수가 들어간 겁니다. 전상욱 선수가 지금 starport에서 애드온 붙이지 않고 레이스 날아갔거든요.
네.
그 타이밍 안 봐도 애드온 붙이, 붙였거나 붙이지, 붙이지 않았거나 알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레이스 세 개까지 늘어나는 게 아니라 두 개에서 멈추고 cloaking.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변형태는 아카데미를 일찍 건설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네.
네, 자원의 압박도 있는데다가 말이죠.
자, 그런데 전상욱 선수가 레이스로 속임수 하는 것을 변형태 선수가 얼마나 빨리 눈치를 챌지요.
야,
아, 게다가 barrack도 깨지는 바람에 팩토리가 두 개까지는 빨랐어도 그
Cloaking
아카데미
이후로는 늦을 수밖에 없어요.
됐죠?
아카데미 지금이라도 짓고 있어야 되거든요. 변형태 선수.
자, cloaking 됐어요. 됐어요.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깜짝 놀랄 만한 상황인데요.
아, 네.
아카데미, 아, 반쯤 지어졌어요. 반쯤.
눈치채고 짓는 것은 좋았지만 애초에 늦었죠, 지금 아카데미가요.
그럼요.
예, 이렇게 끌려다니다 보면은 제이의 추가 멀티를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전상욱, 그리고 레이스를 상대하기 위해서 골리앗 모였는데 질적으로 너무나 앞서는 탱크만 꾸준히 모아주는 전상욱의 다시 한 번의 공격 때문에 아, 이거 변형태 선수가 주도권을 확실하게 줬는데요.
자, 아카데미 타이밍도 많이 늦추고 있는 전상욱이에요. 자, 그러면서 은근히 에스씨브이 피해가 꽤 많이 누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뭐 골리앗이 밑에 온 이유는 뭐였겠습니까? 혹시라도 어디 그, 어, 마나 없는, 에너지 없는, 어, 마나 없는 cloak wraith 하나 없나 하고 그냥, 어, 쫓아다니는 건데 정말, 어, 닭을 쫓는 개 심정일 거예요, 저
야, 지금 한
야,
골리앗은요.
부대가 넘었어요. 지금 십삼 킬 십,
네.
십사,
십사
어,
십사 거의 열다섯 개까지 잡을 수가 있겠는데요.
킬째예요. 네.
심하게 당하는데요.
아, 이거 너무 많이
아까
예.
당했는데요.
주현수 선수에게 당한 거 두 배로 갚아주는 느낌인데요.
자, 마나 없으니까 이제 빼죠.
예, 이렇게 되면 팩토리를 한 네 개까지 쭉쭉 늘릴 수 있는 전상욱. 그에 반해서 지금 일꾼과 barracks까지 깨졌다라는 단점. 아,
아, 결국 하나 더 잡고 빠지는 전상욱.
네. 어지간해서는 극복하기 힘들 정도로 타격을 많이 받았습니다, 변형태 선수.
예, 일 차 레이스 막았더니 탱크 와서 한 번 더 압박. 이거 막으려고 또 일꾼 피해 받게 되면은 극복이 안 됩니다. 밖에 나와서 예, 탱크로 자리 잡기 이전에 예, 변형태가 대체 상황을 만들어줘야 돼요.
아,
그럼요. 자, 그런데 슬슬 전상욱 선수의 탱크들이 내려오고요. 탱크 숫자는 단연 전상욱 선수가 앞설 수밖에 없어요.
예, 앞마당.
지금 수비해야 돼요.
예, 먼저 시즈 모드 하게 하면은 큰일 나죠, 변형태.
자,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옵니다. 조금 더 아래쪽으로 내려왔어요.
네, 더 못 내려, 더 못 내려오게 자리 잡아야 됩니다. 자리 잡아야 돼요.
위쪽으로 골리앗과 한꺼번에 올라가는데요.
아, 저 탱크 강제 어택을 안 해줬네요.
와, 이거 탱크 싸움. 예, 이건 전상욱 선수가 또 일꾼을 한 기를 밀어 넣으면서 탱크 한 기를 살렸었고요.
그러나 한 기는 흘렸습니다. 자, 두 기 바로 또 충원돼요.
네. 전상욱 선수 입장에서 어, 내가 훨씬 유리한데 버티네? 그럼 뭘 하면 됩니까? 멀티 하나 더 하면 돼요. 지금 타이밍에 멀티하면서 압박해도 충분히 자원이 남는 전상욱 선수죠.
예, 그래도 안정적으로 이 앞마당 가스 멀티를 지켰습니다. 예, 그렇다라는 것은 일단은 예, 변형태 선수 역시 안정적으로 후반을 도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요. 자, 물론 전상욱 선수가 한 단계 한 단계 앞서 나가고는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 걸음걸음이 완벽한 걸음은 아니에요.
네. 폭풍의 언덕은 어차피 가운데를 지나서 적진으로 가는 길이 또 있어요. 저기가 조여졌다는 건 완벽하게 변형태 선수가 조이게 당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전상욱 선수가 열한 시 쪽으로 먼저 말씀하신 대로 멀티를 하나 시도하죠.
예, 그렇습니다. 예, 또 어, 변형태 선수가 미네랄 피해 받았던 것을 어, 바로 이 화면을 보면 다 반증되지 않습니까? 열한 시에 멀티를 할 수 있는 자원이 넉넉한 예, 지금 전상욱 선수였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도 이 맵은 가스 멀티가 앞마당 멀티 바로 근처에 있는 게 아니라는 점 때문에 일단은 멀티 지키기가 그렇게까지 수월하진 않아요.
자, 어, 센터 쪽, 센터, 센터! 아, 퉁퉁포로 먼저 변형태 선수가 슬쩍 움직였는데 전상욱 선수가 바로 반응해요.
만만치 않게 살아나고 있는 변형태 선수.
예, 또 안정적으로 가까운 지역의 멀티는 바로 센터 지역 멀티겠지만 가스도 두 개나 있습니다. 하지만 언덕 지역에서 시즈 탱크의 화력을 모두 다 수비한다는 것은 압도적으로 유리할 때 외에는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열한 시에 스타팅 멀티를 했고요.
그럼요. 탱크 숫자는 당연히 전상욱 선수가 계속 앞서 나가는데, 자, 변형태 선수의 보관은 뭡니까? 변형태 선수는
일단 미네랄 멀티를 오히려 지금 추가 확장을 안정적인 멀티를 가져갔고 그러면서 열한 시 멀티를 확인했습니다.
그러네요.
변형태.
알고 있어요. 그러나 센터는 이미 완성이 됐지요. 아직까지 자원 채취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후의 문제예요. 이후에 자, 전상욱의 탱크들이 수비하러 가고요.
네. 너무 넓게 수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상욱 선수 어딘가 한 군데는 세게 뚫릴 수도 있거든요. 지금 수비를 넓게 넓게 해야 된다는 게 전상욱 선수의 약점이에요.
가스멀티를 가져가면 그것이 그만큼 이점이 되겠습니다만, 반대로 말씀하신 대로 수비의 폭이 넓어진다면 약점도 같이 드러내는 거거든요.
예. 지금 전진 병력을 다 뺐다는 것 자체가 아예 힘을 한번 주겠다라는 건데 전상욱 선수가 그것을 미, 예, 미리 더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인과 적절한 수의 탱크로 일단은 버티고 있고요.
자, 변형태의 병, 어, 병력들이 움직이는 거 파악이 됐지요?
고작해야 탱크 죽인데 이 마인 때문에 이게 참 귀찮아지는 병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슬슬 얻어맞고 시작해요, 변형태.
야, 이거 추가 병력 오기
어,
오, 그래도
전에 열한 시 가는 길목을 지금 자리 잡았습니다.
야, 오히려 폭풍의 언덕을 효율적으로 이용해주고 있는데요, 변형태 선수.
이러면 추가 병력 오는데 신경이 좀 쓰이겠는데요, 전상욱이? 아, 입구 막으려고 했던 움직임도 결국은 뚫렸고요.
네, 하지만 전상욱 선수의 수비도 아, 센스 있었습니다, 지금요.
아, 네.
딱 서플로 입구 막으면서 탱크의 전진을 막는 플레이 전상욱 선수 좋았어요.
시간 벌었죠.
네, 그리고 지금 변형태 선수는 예, 많이 오지 않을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아예 센터로 지금 빠진 병력을 그냥 열한 시로 어택을 찍고 들어가서, 물론 스캔이 없어서 예, 열한 시를 볼 수 없는 상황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예, 스캔이 혹시라도 있었더라면은 지금은 들어갔었어야 되는 예, 상황이었어요.
네. 자, 순간순간에 요런, 아, 많이 오진 않는 그런 위기인데.
어, 이거 스캔. 네. 스캔 뿌려주면 딱 쏘리친데요. 먼저, 먼저 스캔 뿌리면 쏘는데요.
<laughs> 네, 일단 지금 서로 대치 상황만을
네.
대치.
지금 만들어주고 있고요.
네.
전체적인 병력 규모는 분명히 전상욱이 많긴 합니다만 요소 요소에서 변형태 선수도 밀리지 않아요.
네. 병력이 완벽히 많은 게 아니라 약간 많은 정도이기 때문에 이 폭풍의 언덕, 이 맵에서는 이 경로가 많습니다. 가운데 이 폭풍을 지나는 경로가 많아요.
아, 게다가 지금 벌처의 speed up 됐다라는 거.
어?
어, 와, 적절하게
아.
예.
타이밍 빼줍니다.
네. 벌처는 빠르죠?
지금 일, 예, 일곱 시 지역에 멀티해봤자 속업된 vulture를 막을 수가 없어요.
네.
또 거기에 병력 보내다 보면 정면 뚫리고, 예, 바로 왼쪽 지역이 미네랄 멀티 지역이 위험해집니다.
자, 변형태 선수는 육 팩.
지금, 지금, 예, 멀티, 변형태 선수는 멀티할 틈이 없어요. 한마디로. 하나 더 했다가는 욕심이 될 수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병력 쥐어짜서 운영으로 좋은 상황 만들어 놓고 멀티를 해도 해야 돼요.
그렇죠. 안정적으로 하나하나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면서 일곱 시 입구 지역을 자리 잡고 동시에 투 멀티, 두 개의 멀티 지역을 늘, 예, 늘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마치 그, 어, 쥐를 몰아서 잡는 것처럼 탱크 두 대는 시즈 모드 딱 더 쳐놓고 퉁퉁포로 이렇게 잡는 모습이 변형태 선수, 어, 왠지 듬직한데요?
그러니까 아래쪽 라인에서 딱히 전상욱 선수가 어디 칠만한 곳이 없고요.
예, 결국 변형태 선수가 이 경기를 이기려면은 예, 반, 반, 서로 간의 멀티 반만 가져가야 되고, 지금 vulture 이거 탱크 한 기에 주눅들 필요가 없죠.
어, 어.
오, 그냥 그냥 바로 들어가서 자, 거기에
이야. 오기
예, vulture 빨리 와야
탱크도 더
전에, 오기 전에,
돼요.
올라, 탱크 더 올라가요.
오기 전에 자리 잡으면 또 싸움에서도 이득을.
아, 이 세상에 이렇게, 예, 이렇게 자리 잡게 되면은 더 깊숙이 들어가서,
어. 시즈, 시즈. 아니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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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시즈. 자, 거의 동시에 동시에.
네.
아, 그런데 그러죠.
전상욱 선수가 빨랐죠, 시즈 모드는요.
자, 탱크 숫자. 그런데
하지만,
야, 일꾼이 하나 남김없이 다
안쪽에 에스씨브이 피해.
하지만, 변형태 선수는 탱크 더 가져라 이거였어요.
잡혔어요.
오히려 더 알짜배기를 내가 가져가겠다. 그리고 여기에 마인 잔뜩 매설합니다.
아, 이건 타격이 너무 큰데요.
예, 일단은 command center가 살아있는 상황에서 이제는 안정적으로 수비 라인을 구축해야 됩니다.
이 vulture 특공대로 변형태 선수가 얻어가는 게 꽤 큽니다.
일곱 시를 멀티할 수 있는 시간을, 예, 벌 수 있는 그런 벌처의 활약이었어요.
자, 마인!
자!
아, 네.
어, 하나는 그래도 하나 터졌으면 vulture로 가서 잡을 수 있죠?
어, 탱크 두 기는 잡을 수 있겠는데요.
저 에스씨비를,
효과를 많이 보는데요. Vulture, 탱크도, 야, 수리하러 붙었습니다만 늦었어요.
이야,
야, 또, 네.
어, 너무 흥미진진해서 막 <laughs> 제 손에 땀이 나네요.
예, 살아남아서 딱 두 기라도 귀찮게 해주는 이런 플레이.
그러니까요.
어, 변형태 선수 역시 예, 날카로운 플레이 해주고 있고, 그러면서 병력의 센터 집중.
자, 그러면서 센터, 예, 더 올라가죠. 센터에 집중되어 있는 병력 규모가 지금 변형태 선수 많은데요.
아, 이건 좀 무리인데요, 변형태.
자, 자리 잡고 있는 곳으로 올라갑니까? 어, 많아요.
어, 아래쪽에도 탱크.
변형태 병, 아, 그래도 뒤쪽에 전상욱의 병 탱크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뚫지를 못해요.
dropship만 한 대 딱 있으면 그냥 뚫을 수 있는데 지금은 그 dropship을 생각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지상전에 둘 다 올인하고 있어요.
네.
아, 후반 집중력은 변형태 선수가 더 좋은데요.
약간씩 약간씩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는 모습들이 변형태 선수가 훨씬 더 다이나믹하게 움직여요.
지금 변형태, 에, 전상욱 선수는 열한 시 본진 지역에 탱크 지금 시즈 모드에 있어요. 그 탱크 시즈 모드도 풀어야 돼요. 그 시즈 모드도 풀어서 예, 센터 중앙 지역을 조금 더 자리 잡는 데 도움을 주는 게 좋지, 그 지역에 뭐 지금 dropship도 없는데 탱크를 가져다 두는 것은 병력 낭비가 되는 겁니다.
그럼요. 자, 그리고 변형태 선수가 지금 레이스를 또 뽑아주고 있는 모습이었지요.
골리앗 없는 틈을 타는 허를 찌르는 공격입니다.
여기저기에서 산발적인 Vulture, 탱크 간의 교전은 쭉 이어지고 있고요. 공일업되어 있어요. 변형태 선수.
이야, 전상욱 선수도 레이스가 있었어요.
네. 한기. 아, 그러나 변형태는 레이스 계속 더 추가하는 모습이죠.
예, 오히려 cloaking wraith를 더 먼저 모으고 있었던 <laughs> 전상욱 선수였습니다.
이러면
아,
네, 저거를 어어어
쉽게 예.
그게 아닌데요.
아,
어, 그...
타, 타겟이 잘못됐어요.
예.
타겟이.
만약에 스타크래프트가 워크래프트 쓰리처럼 Alt키가 있었으면 얘는 죽었어요.
그렇죠.
<laughs> 예,
네.
<laughs>
예, 예, 일일이, 예, 일일이 찾을 수 없는.
그게 없, 없어서 구사일생. 자, 그런데 단연 팩토리 숫자도 변형태 선수가 많습니다.
오, 점점 그 포인트를 변형태가 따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예, 오히려 이 폭풍의 언덕에 넓고 다양한 러쉬 루트를 처음에 불리했던 변형태 선수가 효율적으로 사용해주면서 상황을 급반전시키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도 전상욱 선수가 상황은 어, 나쁜 게
그러면서
예, 나쁘진 않죠.
아니에요.
아, 그럼요.
나쁘진 않아요.
멀티가, 예, 멀티 자원이 조금 더 수급상이 좋기 때문인데, 그래도 지금 센터 중앙 지역까지 멀티할 정도로 전상욱 선수가, 아, 변형태 선수가 안정감을 찾았다라는 게 이게 문제예요. 허를 찌르는 공격이 한 번쯤은 지금 통해야 될 시, 시점이거든요.
자, 폭풍 중에 하나를 가져가고 있는 변형태 선수 아래쪽은 이미 다 자리 잡았어요.
가장 중요한 거점.
양쪽 다, 예, 정찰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 있기 때문에 딱히 어느 한 방향으로만 병력을 잔뜩 몰아서 보낼 수도 없고, 그렇게 했다가는 또 자기 본진이 밀릴 수 있으니까요.
네.
괜히 멀티 하나 밀겠다고 하다가 팩토리 장악당하면 끝납니다.
야, 이거
아, 그런데 그 사이를 또 비집고 들어갑니다.
그렇죠.
전상욱.
전상욱 선수도 당한 게 있는데 갚아줘야죠.
그럼요. 꽤 많은 득점 올릴 수 있겠죠?
예, 이, 이, 이 정도면 병력 수에 비해서는 굉장히 큰 피해를 준 것이고, 이러면서 다음 수가 중요해요.
네.
레이스를 모을 거면 확실하게 모으고, 그게 아니면 dropship을 꾸준히 모아서, 예, 지금 한 번에 모아가지고 뭐 드랍으로, 폭탄 드랍으로 한 번 성공을 해야지, 예, 이렇게 어중간하게 서로 간의 대치 상황만 만들게 되면 오히려 변형태에게 역전당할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dropship은 한 개. 자, 그러나 쭉쭉 계속 더 뽑아낼지. 자, 센터에 이미 자리 잡고 있는 전상욱인데요.
네, 이것도 뚫지 못하죠.
아오, vulture로 앞쪽으로 쭉 더 들어갑니까?
와, 그냥 힘으로 밀어붙이나요?
원래 공격적인
전상욱도 병력이 지금 합류가 됐죠.
마인으로 마, 아. 야, 큰일 날 뻔했어요. 마인에 의해서 큰 피해 입을 수 있었는데.
하하하하. 예, 정말 이거 밀릴 듯 안 밀리는 두 선수의 이 명승부예요.
서, 예. 예, 변형태 선수가 스캔 플레이했을 때는 뚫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스캔이 거칠 때쯤 딱 전상욱의 병력이
네. 더
예.
추가되는, 이야, 예,
추가됐어요.
이제 단순하게, 단순하게 지상 메카닉만으로는 길을 뚫을 수 없기 때문에 dropship의 도움이 필요하죠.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레이스로 은근히 탱크 지금 세 개째.
예, 이러고 나서 오히려 변, 예, 전상욱도 지상군을 안정적으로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공격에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그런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자, dropship 두 개 움직이죠.
네, 아무래도 최소한의 수비 병력 세워놓고 dropship으로 좀 상황을 변화를 시키려는 전상욱 선수의 의도네요.
이거 통했어요.
자, 그런데
일곱 시 지역 가는데 그 무엇 하나 이 dropship 두 기를 보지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네, 아주 최, 최소의 병력으로 최대 효과를 누리려면 결국은 dropship이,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 이거
dropship이,
아, 여기 이것도 큰 득점할 수 있겠죠, 전상욱.
큰데요.
네, 에스씨비 쫙 빼주는 플레이는 좋아요.
아예 command center를 강제 어택에서 command를 집중적으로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나 변형태 선수는 오히려 힘을 센터 쪽으로 모으고 있어요.
예, 열한 시 혹은 열두 시, 열두 시죠.
어, 어디 하나, 어디 하나 뚫죠.
아예 밀어버리기 힘들어요.
어디 어디.
아, 이거 여긴 안 돼요.
그런데 그래서 열한 시를 노렸는데 탱크 많았어요.
여긴 안 돼요.
자, 그리고 왼쪽에는 마인 밭이.
여기도 못 뚫어. 여기도 힘들어요, 변형태.
마인 밭이, 마인, 마인. 자, 그러면서 전상욱의 주병력이 다시 또 왼쪽으로 오죠.
빨리 와서, 빨리 와서. 아,
아, 아니에요. 여기는
수비병력,
무리예요, 무리예요.
예,
와, 여기저기 어디 갈 데가 없어요.
Dropship.
변형태에게도 dropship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dropship을 써야 돼요, dropship.
네. 오히려 변형태 움직이다가 다 잡아먹히게 생겼어요.
이건
아, 네.
야, 이번 전투는 완전히 전상욱의 승리입니다.
힘들게 힘들게 평정심을 유지해 왔는데 멀티 하나 날아간 것 때문에 그 평정심이 날아갔어요, 변형태 선수.
예, 이거 드디어 에스케이텔레콤 T1의 일 승이 가까워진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여기 가스까지 같이 공격당해요.
네, 드디어, 드디어, 네, 드디어 박영훈 코치 오늘, 네, 에스케이 스포츠단 단장님께서 와 계신 이
박용운 감독 대 얼굴에 미소가 번지기 시작했어요, 드디어.
예, 물론
자리에서 일 승을 하겠다라는
예, 이 지역 지키고 중앙지역, 센터 중앙지역 지키면서 예, 방법을 모색해야 되는데 전, 지금 변형태 역시 dropship이 필요해요.
네. 변형태 선수. 아, 그러나 아직까지, 예.
네, 하지만 dropship을 준비조차 되지 않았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예, 이미 따라가기엔 늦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집중된 화력으로 이기겠다는 건데,
아,
야, 전상욱의 dropship은 그 사이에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 다섯 개예요.
너무나 효율적으로 상황을 이끌어줄 수 있는 수단! 그게 바로 dropship이에요, 지금
예,
자, 어디로 떨어집니까?
상황에서는요.
어디로 떨어집니까?
예, 이 지역이 좀 여의치 않다 싶으면은 굳이 내릴 필요 없이 센터 중앙지역 멀티 혹은 앞마당 미네랄 멀티 어디든 노릴 수 있는 예, 그런
아하, 예.
야, 지상병력이 하늘 쳐다보면서 진짜 쭉쭉 따라다닐 수밖에
dropship입니다.
네.
없는 가슴 아픈 상황이에요.
그렇죠.
여기 또 아무것도 없네요.
본진 팩토리.
상대는 dropship이 없으니까 전상욱 선수는 완전히 dropship이 에헤라 디아 분위기예요, 지금.
예, 오히려 이 dropship 본진 팩토리를 장악하는,
그러니까요. 팩토리, 팩토리 장악! 테란 대 테란전 팩토리 장악당하면 그걸로 끝나요.
아, 서플만 장악해도 돼요, 지금은. 서플만 잡아도 대박입니다,
예,
아, 마인도 전혀 대박을 치지 못합니다.
대박.
너무나 좋은 자리를 선점한 전상욱. 이 경기의 패배는 오 경기의 짜릿한 승리를 위함이었나요?
서플 깨져나가요. 서플 복구가 힘들어져요.
아, 승리가 목전에 있어요, 전상욱 선수.
나머지 전상욱의
야, 그래도 이 정도
어,
네.
생각보다 훨씬 더 쉽게 막았습니다.
그러게요.
하지만 dropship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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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dropship이 올 수 있다는 게 문제예요.
야, 그리고 전상욱 선수의 자원이 많다 보니까 공격도 잘하고 있고 업그레이드도 공삼업이나 돼 있습니다.
또 실으러 가죠. 꾸준히 계속 돌렸어요.
네.
자, 그러면서 이제 센터 쪽 멀티까지 전상욱 지상병력이 내려와요. 아, 언덕 자리 잡습니다.
아, 아프네요, 변형태 선수.
변형태 선수 이 지역만큼은 피해받으면 안 되거든요. 치명적입니다.
아래쪽 라인에서 이미 충분히 타격을 입었기 때문에 여기마저 내주게 된다면, 자,
야, 지지.
취재!
지지! 마지막 에이스 결정전, 전상욱이 드디어 팀에게 일 승을
와,
아,
선사합니다.
과연 이번 시즌 부활할 수 있을 것이냐라는 우려의, 우려의 우려의 목소리 얼마나 많이 들었습니까? 그런 전상욱이 팀을 드디어 구해냈습니다.
그, 네.
펄쩍펄쩍 날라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얼마나 갈증, 목말랐던 그런 일승입니까? 그것을 완벽한 상황에서 에이스 결정전이라는 극적인 그런, 그런 느낌으로 스포츠타임 단장님 앞에서 이겼어요.
오늘 첫 경기에서 패했기 때문에 이 에이스 결정전에서의 승리가 그만큼 더 값지게 느껴지는 거죠.
어, 전율이죠, 전율.
예, 그렇죠. 이 일 승만 딱 하게 되면 에스케이텔레콤 T1 지난 후계 시즌에 비해서 좋아진 요소 많아요. 도재욱 강해졌죠. 김택용 영입했죠. 트리플 윤종민이 안정적이죠. 그런데 이 승리의 맛을 보지 못한 게 유일한 단점이었는데 승리의 맛을 드디어 봅니다.
네. 자, 그러나 변형태 선수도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해 싸웠고 CJ 엔투스 오늘 정말 상대적으로 아, 많이 약한 엔트리가 아니냐라는 생각들을 하셨을 텐데 에이스 결정전까지 힘들게 끌고 내려온 그 분위기 CJ 엔투스 선수들에게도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아, 에스케이텔레콤 T1 일 승 거뒀습니다만 참 힘들게 가져갔네요.
네, 전상욱 선수가 팀을 살렸어요. 이 느낌으로, 이 느낌으로 남은 시즌을 보내야 됩니다.
예, 오늘 앞서서 예.
네.
그렇습니다. 앞서서의 경기에서는 유리했던 경기를 져서 팀에게 위기를 예, 만들어줬다면 그래도 마무리는 일 승은 전상욱이 마무리를 진행, 마무리하네요.
네, 삼 대 영으로 가뿐하게 끝낼 수도 있었는데 어렵게 에이스 결정전까지 끌고 왔습니다만 제가 마치겠습니다 하는 전상욱 선수의 움직임.
저거 좀 벗어주나요?
네.
벙키
<laughs>
모자 좀 벗어주시죠.
아, 결국은 인사로 그냥 <laughs> 마무리를 합니다. 자, 드디어 드디어 어렵게 일 승을 챙긴 에스케이텔레콤 T1. 자, 지금 이 연패냐, 아, 삼 연패까지 갈 수 있는 상황에서 드디어 귀한 일 승을 챙겼기 때문에 앞으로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선수들은 더욱더 신나게 지금의 이 분위기 그대로 이어갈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까 그 경기 중간에 스파키즈가 오늘 패배를 했다는 얘기를, 어, 스파키즈도 이 패거든요.
르까프, 예.
에스케이텔레콤 오늘 기분 좋게 순위도 올라가겠네요.
네. 아, 정말 그러니까 전상욱 선수의 그 한 경기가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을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예. 어떻게 보면 세트 스코어 한 경기인데 그 한 경기 때문에 이렇게 팀의 분위기가 앞으로의 앞날을 이렇게 좌지우지하는 그런 분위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전상욱의 일 승이 너무나 예, 값진 예, 분위기를 너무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줬습니다.
네. 자, 그리고 경기 끝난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선수들 다 같이 단합하면서 화이팅을 외칠 수 있는 이 분위기, 그 누구도 아닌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전상욱이 또 만들어줬습니다. 첫 경기에 비록 아쉬운 패배, 그러나 고인규 선수가 바로 또 바통을 이어받으면서 승리를 챙겨줬고 팀플레이 승리까지, 비록 김택용 선수가 오늘 아쉽게도 자신의 이적 후에 승리 거두지 못하긴 했습니다만 결국 전체 팀의 승리를 만들어내면서 에스케이텔레콤 T1 일 승 이 패까지 찍습니다.
<laughs> 벗어라. <laughs>